네, 저는 오늘 마태복음 16장 18절에서 19절을 가지고 창대한 시작보다 창대한 끝을 원합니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성경에 보면 삼손처럼 시작은 매우 거창하고 창대하지만 끝은 좋지 않았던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반면에 시작은 미약했지만 하나님 앞에서 끝이 심히 창대하게 된 인물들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베드로가 바로 그러했습니다. 사람은 각자 자신만의 이름을 가지고 있고 그 이름에는 뜻이 담겨 있죠. 그런데 베드로는 예수님이 직접 지어주시고 뜻을 담아주신 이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베드로를 향한 일종의 예언으로서 과거에 무식하고 미약했던 어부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반석으로서 영광스러운 역할을 감당하게 될 그 베드로의 미래를 보여주는 이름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베드로를 향한 예수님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첫째로, 교황이 베드로의 후계자일까요? 예수님은 베드로를 반석이라 칭하시고 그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말씀하십니다. 카톨릭은 이 반석을 베드로라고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만들어낸 것이 교황 제도죠. 그러나 종교개혁자들은 이에 대한 반감으로 반석은 베드로가 아니라 16절의 그의 신앙 고백이라고 해석합니다. 그들은 이렇게 주장하는데요. 헬라어로 베드로는 남성 명사이고 반석은 여성 명사입니다. 그에 따라 단어의 의미도 미묘한 차이가 생긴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것을 근거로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신 반석은 베드로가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마태복음에서 이 단어의 용례를 살펴보면 베드로와 반석을 다른 것으로 볼 근거가 매우 희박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헬라어가 아니라 아람어로 베드로를 부르시기도 하셨는데 아람어로 반석은 게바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이름을 부를 때나 반석을 부를 때나 모두 게바입니다. 의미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문법상의 이유로 베드로가 반석이 될 수 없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베드로 자체를 반석이라 칭하셨고 그 외에 반석을 암시하는 다른 어떤 것도 언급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문자적인 의미를 확실하게 뒤집을 수 있는 증거가 나오지 않는 이상 우리는 베드로를 반석이라고 이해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반석으로 이해한다고 해도 교황 제도를 긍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베드로의 후계나 교회의 수장을 세우는 구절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구절은 미래의 베드로가 초대교회 안에서 감당하게 될 그 역할과 기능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베드로가 반석으로서 한 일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로 토대적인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토대적인 사도들의 말씀이 교회의 터라는 개념은 우리에게 익숙하죠. 베드로의 가장 중요한 역할 역시 이것이었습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초대교회가 어떻게 시작을 하죠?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초대교회가 시작이 됩니다. 물론 그 전에도 마가 다락방에서 120명이 모였지만 그때는 주로 기도에 힘을 쓰고 있었고, 초대교회가 본격적으로 교회의 기능을 시작하게 된 것은 오순절의 성령 강림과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였습니다. 이처럼 베드로는 가장 먼저 진리를 전하고 가르침으로 초기 기독교의 반석과 같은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둘째로 베드로는 열방 선교의 초석을 닦았습니다. 구약의 유대교는 주로 유대인들로 구성이 되어 있었지만 신약의 기독교는 예루살렘과 유대뿐만 아니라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퍼져나가야 했습니다. 그 일에 초석을 놓은 인물이 바로 베드로입니다.
사마리아 선교가 시작될 때 매우 특별한 장면이 하나 등장하죠. 신약에서는 보통 회개하고 세례를 받으면 동시에 성령이 선물로 임하십니다. 하지만 사마리아인들은 회개하고 세례를 받았음에도 성령이 임하지 않으십니다. 언제 성령이 임하시죠? 베드로와 요한이 와서 안수할 때 성령이 임하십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사마리아는 공식적으로 교회에 합류하게 되었고 사마리아 교회가 든든히 서갈 수 있는 토대와 같은 사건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이방 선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파할 사람으로 누구를 택하시죠? 베드로를 택하시죠. 그리고 성령이 임하는 것을 목격하게 하십니다. 이 사건은 지옥의 땔감으로 여겨지던 이방인에게도 구원의 길이 열렸는가? 이 질문에 대한 결정적인 답변이 되었습니다. 정리해보면 예루살렘에서 초대교회가 시작될 때에도, 사마리아 교회가 세워졌을 때에도, 이방인들을 향한 복음의 문이 열렸을 때에도 모두 베드로가 초석을 닦는 역할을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존 스토트와 양용희 교수님도 베드로가 유대와 사마리아와 이방 교회의 기초로서 고유한 역할을 했던 것이 분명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물론 나중에는 12 제자와 토대적인 사도들이 이 반석의 역할을 함께 감당해 나가지만 분명 베드로 개인에게 해당되는 고유한 역할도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반석이라는 말씀이 이런 의미라면 그 역할은 교회의 토대가 놓이는 시기에 한정되어 있었고 베드로와 토대적인 사도들의 사명이 끝남으로써 종결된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카톨릭의 주장대로 오늘날의 교황이 베드로와 같은 반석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이 교황 제도를 지지하는 구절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천국 열쇠는 반석에게 주어진 권한입니다. 여러분, 경찰을 비근한 예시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경찰의 역할이 뭐죠? 나라의 질서를 지키고 국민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의무만 맡겨두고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권한을 주지 않는다면 그들이 경찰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할 수 있을까요? 베드로도 마찬가지였다는 것입니다. 천국 열쇠는 이 땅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인 교회에서 반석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허락된 권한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19절에 묶거나 푼다는 표현은 이 랍비들의 할라카적 결정 용어로 쓰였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산헤드린이라는 곳을 들어보셨죠? 랍비들은 그곳에서 자신들이 해석한 율법을 근거로 정치나 사법적인 결정들을 내렸고 이것이 율법에 의거해 있었기 때문에 자신들의 결정이 하나님의 회의와 결정을 대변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바로 그때 사용되었던 표현이 묶거나 푼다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주시며 이 용어를 사용하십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교회의 결정권은 산헤드린이나 랍비가 아니라 베드로와 토대적인 사도들에게 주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학자들은 이 권한을 마태복음 18장과 연관지어서 단순히 치리에 대한 것으로 해석합니다. 물론 그것도 포함이 됩니다. 일례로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이 있었죠. 그러나 이곳의 문맥은 18장과 달리 교회의 반석으로서 베드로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셨기 때문에 단지 치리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19절에 무엇이든지라는 표현이나 천국 열쇠가 원어로 복수라는 점도 이것을 뒷받쳐줍니다. 실제로 베드로는 치리뿐만 아니라 새롭게 합류한 사마리아나 이방인들이 할례를 받아야 하는지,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하는지 등등 신약의 기준이 되는 중요한 결정들을 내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그 권한에 대한 확실한 출처가 없다면 그 결정을 교회 공동체가 어떻게 믿고 따를 수 있겠습니까? 오늘날만 생각하더라도 지도자에 대한 충분한 신뢰가 없으면 그 결정에 대해서 수많은 잡음이 생기고 공동체의 연합이 깨질 수밖에 없죠.
하물며 신약 성경도 없는 초대교회가 이 사도들의 판단을 믿고 따르기 위해선 예수님께로부터 위임된 권한과 권위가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곳에 사용된 시제는 미래완료 수동태로서 개역개정의 번역처럼 베드로의 결정대로 하나님이 결정하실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는 곧 하나님의 결정과 같은 결정을 내리게 될 것을 암시하는 시제를 사용합니다. 그러므로 이곳에서 베드로에게 주어지고 있는 천국 열쇠는 반석의 역할을 감당하는 데 있어 필요한 권한들을 허락하고 계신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한편 이 카톨릭은 19절도 교황의 어떤 수위권이나 무오성의 근거 구절로 사용합니다. 교황이 어떤 권위를 행사하여서 성경을 해석하거나 가르칠 때는 오류가 없다는 교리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교리죠. 반석의 권한과 권위 또한 토대가 놓이는 시대에 국한되어 있던 것입니다. 물론 여전히 교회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 공동체와 진리를 보호하기 위한 권한들은 지도자들에게 위임이 되지만 베드로가 가진 수준의 권위를 갖는 사람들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구절은 교황 제도의 근거가 될 수 없습니다. 셋째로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건물을 세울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토대죠. 그런데 그 어떤 토대보다 견고한 기초가 바로 예수님께서 직접 선택하신 베드로와 토대적인 사도들입니다. 그들을 통해서 마련된 토대적인 말씀과 기준들은 교회의 반석이 되었고 그 위에 세워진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결코 이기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음부의 권세란 교회의 궁극적인 생존이 고려되고 있다는 점에서 교회를 위협하는 모든 세력을 포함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예수님은 이 교회를 나의 교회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다면 반석 위에 세워졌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소유권을 주장하시는 이 공동체를 누가 감히 무너뜨릴 수 있겠습니까? 눈에 보이는 건물은 무너지고 사라질지 모르지만 그리스도를 믿는 공동체, 그 비가시적인 교회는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네로가 로마 대화재 사건으로 수많은 기독교인들을 핍박했죠. 이때 교회의 반석처럼 여겨지던 베드로와 바울도 순교를 당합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교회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때를 시작으로 얼마나 갈수록 박해는 심해지고 심지어 기독교를 말살시키는 것이 로마의 정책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심각하게 교회를 핍박했나요? 기름 바른 옷을 입혀다가 나무 위에 묶어뒀다가 밤이 되면 불태워서 가로등으로 사용하기도 하고, 기독교인들의 자녀를 데려다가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혀놓고 맹수를 풀어서 사냥당하는 장면을 지켜보게 합니다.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하루에 20, 30명, 많을 때는 100명까지도 죽어나갑니다. 당시 상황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둘러서서 구경하는 사람들은 채찍으로 맞아 찢어진 그들의 몸에서 피가 흐르고 속살과 창자까지 드러난 모습을 보고 놀랐다. 그들은 조개 껍데기나 땅 위에 놓인 창날 위에 눕혀졌다. 그리고 갖가지 고문을 받은 뒤에 사나운 짐승의 먹이로 던져졌다. 여러분, 어떤 종교가 이런 핍박 앞에서 견딜 수 있습니까? 어떤 종교가 이런 국가적인 정책 앞에서 사라지지 않을 수 있습니까? 오직 반석 위에 세워진 기독교뿐이라는 것입니다. 당시 순교자들의 마음을 잘 보여주는 2세기 교부의 글이 있습니다. 영광을 얻을 수 있는데 왜 주저하는가? 침상에서 잠을 자다가 혹은 아이를 낳다가 혹은 가벼운 열병 속에서 죽기를 바라지 말고 너를 위해서 고통받으신 이가 영광 받을 수 있도록 순교하기를 열망하라.
그런데 오늘날의 기독교를 보십시오. 이토록 잔인한 핍박이 없음에도 교회는 전 세계적으로 쇠퇴하고 있습니다. 학장님의 예언처럼 광풍 앞에 속속들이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무엇이 문제였다는 것입니까? 반석 위에 세워져 있지 않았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그곳의 주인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교회라고 모두 반석 위에 세워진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에 성도에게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를 찾는 것입니다. 여기에 신앙의 성패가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학장님의 말씀처럼 우리는 성경을 거울로 자신만 비추어 볼 것이 아니라 성경을 거울로 교회들을 비추어 보아야 합니다. 너무나 감사하게도 우리는 사랑하는 교회 안에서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가 어떤 모습인지, 예수님이 주인 되신 교회가 어떤 모습인지 경험하고 있지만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친구와 지인들은 무엇 위에 그들의 인생을 쌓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정말 그들의 구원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면 반드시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로 그들을 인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일에 힘쓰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때 IQ 검사를 하면 한 80 정도가 나왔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인지 궁금해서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니까 이 돌고래가 <laughs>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저보다 나았겠지만 베드로도 학문 없는 법인이고 무식한 어부 취급을 받던 사람입니다. 그랬던 베드로를 예수님이 부르시고 새로운 이름을 주시고 사명을 맡기시자 하나님 나라에서 대체가 불가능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이것을 상상이나 해보았겠습니까? 베드로가 품었던 야망, 그가 원했던 성공과 비교가 되는 것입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예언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21장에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젊어서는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실족했던 베드로를 다시 사명의 자리로 부르신 후에 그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인지 예언하십니다. 여기서 내 팔을 벌리리니 이 표현은 십자가형을 가리키는 데 사용되었던 단어라고 대다수의 학자들이 해석합니다. 여러분, 세상은 십자가에 매달리는 것을 영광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이 맡긴 사명을 다 감당하고 마지막까지 예수님과 같은 모습으로 순교하는 것보다 더 영광스러운 최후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사명을 구하고 있습니까? 우리 모두 베드로처럼 순교할 필요는 없지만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각 사람이 짊어져야 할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의 십자가를 짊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의 꿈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면, 베드로와 같은 사명이 우리에게 맡겨진다면 그것은 중간에 좌절되고 실패할 것입니다. 반대로 자기 십자가를 지고 맡겨진 사명을 위해서 충성을 다하는 사람의 시작은 연약하고 미약해 보일지 모르지만 그 끝은 베드로처럼 그리고 믿음의 선진들처럼 각 사람에게 맞는 최고의 결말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